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하는 오늘 하루 믿음 안에서 승리하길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세 번째 여호와의 종의 노래입니다. 세 번째 여호와의 종의 노래는 구원이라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수난 중에서도 여호와의 도우심을 의지하는 종의 승리에 대한 확신의 노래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사야 오십 장 사 절부터 오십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아올지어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 누구냐? 보라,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며 좀이 그들을 먹으리라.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냐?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지할지어다. 보라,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 띈 자여, 너희가 다 너희의 불꽃 가운데로 걸어가며 너희가 피운 횃불 가운데로 걸어갈지어다. 너희가 내 손에서 얻을 것이 이것이라. 너희가 고통에 있는 곳에 누우리라.
제오십일 장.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이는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임이라. 내가 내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내 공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은즉 내 팔이 만민을 심판하리니 섬들이 나를 앙망하여 내 팔에 의지하리라.
너희는 하늘로 눈을 들며 그 아래의 땅을 살피라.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지고 땅이 옷같이 헤어지며 거기에 사는 자들이 하루살이같이 죽으려니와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폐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너희는 내게 듣고 그들의 비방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의 비방에 놀라지 말라. 옷같이 좀이 그들을 먹을 것이며 양털같이 좀벌레가 그들을 먹을 것이나 나의 공의는 영원히 있겠고 나의 구원은 세세에 미치리라.
사 절에서 구 절은 세 번째 여호와의 종의 노래입니다. 여호와의 종은 예루살렘 거민들과 달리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기에 합당한 자입니다. 먼저 사 절 전반부에 보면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들 말로 어떻게 도와줄지를 알게 하셨다 하라고 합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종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다시 말해 메시아의 사명은 곤고한 우리 삶의 구원의 길, 소망의 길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주님의 가르침에는 구원의 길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오 절을 보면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에 대한 종의 태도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뜻에 전적으로 순종하겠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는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종에게 당신의 뜻을 가르치셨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주님 스스로가 하나님의 뜻에 전적으로 순종하도록 귀를 여셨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호와의 종은 예루살렘 거민들과 달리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기에 합당한 자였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진리를 말하는 자를 때리고 모욕하고 침뱉지만 하나님의 진리를 깨달은 하나님의 종은 진리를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능력과 구원을 확신했기에 아무리 세상의 논리와 가치관이 강해 보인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 하시기에 두려워하지 않고 맞설 준비가 돼 있던 사람입니다. 팔 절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의롭다 하실 것이라는 확신 속에서 하나님의 법정에 나아올 것을 요구합니다. 비록 자신이 세상으로부터 수치를 당하지만 이러한 수치는 자신의 죄로부터 오는 수치가 아니기에 하나님이 자신을 의롭게 하실 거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러한 그리스도의 입증은 바로 십자가 사건 이후 부활 사건을 통해 입증되었습니다. 그런데 동일하게 성도에게도 이와 같은 은혜를 주십니다. 물론 우리는 그리스도와 같이 의로운 자들은 아니지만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통해 의롭다함을 받은 자들입니다.
기억하십시오. 그리스도의 의가 부활로 입증되었듯이 우리의 의도 부활로 입증될 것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고자 세상에서 수치와 고난을 당했습니다. 다른 어떤 것에도 굴하지 않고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동일하게 우리 역시 세상에 이렇게 당당하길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의 사명 앞에 당당하고 의연한 삶을 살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십 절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악인들을 향하여 비록 아무런 소망을 가질 수 없는 것 같은 상황에서도 여호와를 의뢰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는 구원의 소망을 전혀 가질 수 없는 자를 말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을 알고 섬기지만 삶 속에서 절망의 늪에 빠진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입니다. 회복의 가능성은 일 퍼센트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절망적 상황이 이와 같아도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렇게 불가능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면 절망은 희망으로 바뀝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때로는 낙심하거나 절망 가운데 빠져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우리의 삶이 앞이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 있다 할지라도 더욱 하나님을 의뢰하고 신뢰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십일 절 말씀처럼 스스로 노력을 통해 구원을 찾으려는 인위적인 방법은 결국 망하게 됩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제시한 빛 외에 다른 길은 없습니다. 참되고 온전한 구원의 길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참되고 영원한 빛으로 보내주신 그리스도의 의만 붙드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계속해서 오십일 장의 내용을 보면 과거에 하나님께서 지극히 보잘것없었던 아브라함과 사라를 불러 복 주셔서 창성케 하셨던 것처럼 지금 바벨론 침공으로 황폐하여진 시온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희락과 감사가 넘치는 곳으로 만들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기억하십시오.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이와 같이 참 하나님의 백성됨은 다른 어떤 것도 아닌 말씀에 대한 순종의 여부입니다. 뿐만 아니라 과거에 그 하나님의 백성을 돌보셨던 것처럼 오늘날도 여전히 일하십니다. 자기 백성을 징계하실지라도 다시 회복시키시는 긍휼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어서 사 절부터 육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종말의 때에 당신의 법을 따라 공의를 실현함으로 말미암아 만민 중 악한 자들을 멸하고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실 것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 절부터 팔 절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율법을 알고 순종하는 의인, 곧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향해 결국 당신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멸망하게 될 악인들의 비방을 두려워하지 않도록 격려하는 사실을 기록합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의인을 부르시고 그들을 구원하십니다. 의인은 일 절에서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라고 하였고, 칠 절에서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내 백성들이라고 하였습니다. 다시 말해 의인은 여호와를 청종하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구원하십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도 온전한 하나님의 법을 따라 믿음으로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무리 세상 속에 살아간다 할지라도 세상에 속해 살기보다 오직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말씀만 청종하며 사는 복된 하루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신앙의 정체성을 잊지 않게 하시고 이 하루도 은혜 없이 살아갈 수 없음을 알게 하셔서 그 은혜를 기억하고 온전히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며 살아가도록 이 한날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